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희림입니다. 희림 수급 보시겠습니다. 희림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개인이 오늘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누적 수급을 좀 바꿔놨어요. 근데 이거는 이 종목은 일단 여론조사에 의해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론조사를 잘 보시면서 결과가 나왔을 때 매매를 잘 하셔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정치인 관련주들은 일반적으로 <laughs> 이제 선거일이 며칠 안 남았으니까 선거일 <coughs> 이전에 <coughs> 죄송합니다. 파셔야 됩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오늘 일단 5일선을 이탈한 음봉이 나왔어요. 음봉이 나왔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넘어가지 못하면 밀린다는 얘기잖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가시면 저 위에 이제 요 추세 상단에서 걸리고 이제 밀렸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요거 이제 조그마한 N자형은 주긴 줬어요. 여기 대칭으로 빠지는 N자형 정도. 그러면 아, 이거 상승의 목표치 준 거구나. 이게 상승의 목표치 준 거네요. 하락의 목표치에서는 살짝 rebounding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빠졌기 때문에 요거 일단 지워버리고 텍스트 하나만 쓰겠습니다. 선이 많으면 저도 좀 헷갈리거든요. 현재 상태에서 얘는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여기서 이렇게 완만한 추세선이 이렇게 하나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요 하단을 일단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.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요렇게 밀린다고 보시면 돼요. 요까지 밀렸고 요렇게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돼요. 요까지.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러면 요 구간이 요 전저점을 손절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겠죠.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빠지게 된다면 요 구간하고 요 구간, 요 구간이 얘기해서 눌림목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. 7,880원, 7,410원, 그 다음에 6,670원. 요 정도가 이제 눌림목 자리, 여기 손절 잡고 갈 수 있는. 그리고 요 구간에서는 양봉 뜨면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상방으로 봤을 때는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선 이렇게 그러면은 13,700원. 그 다음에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